첫시간 주님께 안녕하세요. 대광교회 오훈 목사입니다. 6월 5일 월요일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레위기 17장 1절에서 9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시다 하라. 이스라엘 집의 모든 사람이 소나 어린 양이나 염소를 진영 안에서 잡든지 진영 밖에서 잡든지 먼저 회막 문으로 끌고 가서 여호와의 성막 앞에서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지 아니하는 자는 피 흘린 자로 여길 것이라. 그가 피를 흘렸은즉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그런즉 이스라엘 자손이 들에서 잡던 그들의 제물을 회막 문 여호와께로 끌고 가서 제사장에게 주어 화목제로 여호와께 드려야 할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를 회막 문 여호와의 제단에 뿌리고 그 기름을 불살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할 것이라. 그들은 전에 음란하게 섬기던 숫염소에게 다시 제사하지 말 것이니라. 이는 그들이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너는 또 그들에게 이르라. 이스라엘 집 사람이나 혹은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 번제나 제물을 드리되 회막 문으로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리지 아니하면 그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아멘. 레위기 17장을 보면 제사 드리는 것 그리고 고기 먹는 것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미 1장에서 16장까지 다뤘던 내용을 사실은 다시 전체적으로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다만 제사장의 역할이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제사 규례에 있어서 일반 백성들 입장에서 다시 이야기해 주는 것이죠. 자, 이 법을 지키는 자 입장에서 무슨 잘못을 쉽게 범할 수 있겠는가, 그것을 다시 짚어주는 겁니다. 아주 자상하죠. 일반 백성들이 고기, 이 가축을 생각 없이 회막 밖에서 잡는 실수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또 이 고기에서 피를 흘리지 않고 피를 빼지 않고 먹거나 이런 실수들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제일 먼저 말하고 있는 것이 뭐냐면 회막 밖에서 가축 잡는 것을 금지합니다. 도축은 회막 안에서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떤 가축도 회막 밖에서는 도살하면 안 된다. 아니 그러면 뭐 제사로 잡는 건 말고 그냥 먹으려고 우리 집에서 잡는 건 안 됩니까? 안 됩니다. 제사 외에 고기를 이 가축을 죽이면 안 됩니다. 정 고기가 먹고 싶다고 화목제사 드릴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 고기를 내가 단순히 먹고 싶다 그래서 고기 잡는다, 이런 일이 구약 백성에게는 없는 일입니다. 먹기 위해서만 고기 잡을 수는 없는 거죠. 화목제사 때 정해진 의식에 따라서 피를 번제단 사면에 뿌리고 기름을 불 위에 올려 태우고 나서야 화목제물의 고기를 되돌려 받아서 그제서야 먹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법을 어기면 어떻게 되는가? 사형입니다. 4절을 보십시오. 먼저 회막문으로 끌고 가서 여호와의 성막 앞에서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지 아니하는 자는 피 흘린 자로 여길 것이라. 그가 피를 흘렸은즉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근데 왜 이것을 이렇게까지 하느냐 봤더니 7절을 보십시오. 그들은 전에 음란하게 섬기던 숫염소에게 다시 제사하지 말 것이니라. 이는 그들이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만을 섬겨야 되는데 회막 안이 아니라 회막 밖에서 가축을 잡는다 그러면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을 섬길 수 있다는 겁니다. 그건 절대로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상에게 제물을 바치고 나서는 아, 제가 사실 하나님께 드리려고 했는데요, 그냥 일단 제물을 회막 밖에서 잡았을 뿐입니다 라고 둘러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제사를 드린다라고 할 때 이것은 회막 밖에서는 결코 해서는 안 돼요. 9절을 보십시오. 회막 문으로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리지 아니하면 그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거였어요 라고 하면서 회막 밖에서 한다? 사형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가운데 이 거주하는 거류민에게도 똑같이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은 동물을 잡아서 제사를 드린다. 그런데 이것을 하나님께 드리지 않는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라고 했을 때 그 예배는 오직 하나님만을 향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헌금을 드리는 것도 마찬가지요. 헌물을 드리는 것도 마찬가지. 거기에 하나님을 향하지 아니하고 사람을 의식하거나 거기에 다른 생각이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자기 의를 드러내려고 해서도 안 됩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기억하십시오. 그들은 그의 관심과 그들의 눈은 다른 곳에 가 있었습니다. 그 결과는 어떻게 됐죠? 죽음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께 바치는 것에 대해서 다른 불순물이 끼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향해 드릴 수 있는 정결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